미국 정부는 천문학적인 규모인 국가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 일조 달러에 달하는 대규모 XRP 매입을 고려 중. 미국 정부가 국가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엑스알피와 같은 암호화폐를 고려하고 있다는 논의가 최근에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국가 부채는 약 삼십팔조 달러에 달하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이 모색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의 잠재적 활용. 엑스알피는 리플에서 개발한 디지털 자산으로 빠른 거래 속도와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엑스알피를 활용하여 국가 부채를 상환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엑스알피의 에스크로 자산을 미국 재무부가 통제하고 이를 통해 부채를 상환하는 시나리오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엑스알피의 가격이 상당히 상승해야 하며, 일부 분석가들은 엑스알피가 오백 달러에서 천 달러에 이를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암호화폐가 미국의 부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의견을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 그는 암호화폐를 통해 부채를 상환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를 제시하며 이를 통해 미국의 재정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법적 및 기술적 도전 과제. 그러나 엑스알피를 국가 부채 해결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은 여전히 많은 법적 및 기술적 도전 과제가 존재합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법적 분쟁 중에 있으며, 이러한 불확실성은 정부의 채택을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대규모 금융거래에 엑스알피를 사용하는데 필요한 기술적 준비와 규제 준수 문제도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미국 정부가 엑스알피를 통해 국가 부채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은 흥미로운 논의이지만 실현 가능성은 여전히 낮고 많은 변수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논의는 암호화폐와 전통 금융 시스템 간의 관계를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미국 금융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잠재력에 대한 설득력 있는 이야기를 제시합니다. 특히 국가 부채 해결책으로 암호화폐에 대한 정부의 관심을 고려할 때 더욱 그렇습니다. 예상되는 시장 변화와 미국 정부의 전략적 움직임을 고려할 때 엑스알피를 중요한 투자 기회로 고려해 보도록 권장합니다.